지금 아침 7시 20분이고요. 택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투어 팀이 한 팀이 있는데 이제 거기 좀 쫓아서 아씨고원을 좀 다녀오려고 합니다. 제가 다른 데는 다 갔다 왔는데 거기는 못 갔다 왔거든요. 그래서 아침 일찍 좀 서둘러서 기숙사에 같이 계신 분이 드론을 빌려주셨어요. <laughs> 너무 커. 아직 출근 전이라 그렇게 비싸진 않습니다. 택시가 왔네요. 이게 택시 요금이 막 비 오고 그러면 더 비싸지고 출근길에 더 비싸고 퇴근길에 더 비싸고 그러더라고요. 저희 투어 차량이 먼저 왔네요. 이제 엊그제 계속 비가 와서 그런지 물이 굉장히 많아진 것 같아요. 오우, 차가워. 역시 얼음장 같은 물이. 야, 여긴 물놀이도 못하겠다. 알마티에서 출발하고 한 2시간 정도 만에 아씨고원 입구에 도착을 했고요. 이제 여기서는 델리카 같은 조금 험지를 가야 돼서 차로 다시 갈아타서 이동을 하고 들어가야 됩니다. 아우, 차량값이 비싸서. 날씨 오늘 너무 좋다. 뭔가 물고기를 잔뜩 키우고 있어요. 요 근처에 무슨 송어 양식장이 있다고 들었는데 뭐 약간 송어인가? 제가 또 물고기는 잘 몰라서. 아, 그림 같다.
말린 걸로 말린 거. 아, 이거 사과 말린 거. 이거는 사과 말린 거. 이거 제가 진짜 어렸을 때부터 진짜 좋아하는 거거든요. 다 홍보하는 거 아닌데 제가 좋아해서
저 동그랗게 말하는 건 뭐야?
이게 이거예요. 파스틸라라고 과일 말린 거 이거 진짜 맛있어요.
아,
한번 드셔보실래요? 이거 딸기 맛.
딸기? 나 딸기 좋아해.
Что, будете брать? Давайте, если не будете, <laughs> не стреляйте.
딸기 맛. 이거 딸기 맛.
Здесь курт есть.
근데 이거 아마 사가지고 저희가 안 먹고 부모님 드릴 것 같아요.
지금 요 델리카는 7만 탱게, 37에 21만 원 달라고 그래가지고 쪽 내고, 아까 그 갤로퍼 과일 말린 거 파시던 갤로퍼 맞지?
그냥
조개 조금 싸게, 많이 싸게 <laughs> 해서 저거를 타고 올라가기로 했습니다.
엄마가
아, 갤로퍼가 아니구나, 미쓰비시구나. 갤로퍼랑 똑같이 생겼어. 그죠? 갤로퍼가 미쓰비시 차를 뺏긴 거라고 저도 뭐 듣긴 했는데 정말 그냥 얼핏 보면은 갤로퍼 같이 생겼네요. 여기 구역의 전체는 1, 2, 1, 2 알라타우 국립공원이라고 돼 있는 것 같고요. 그죠? 아씨고원부터 해서 쭉 여러 가지 또 투르겐 폭포까지 다 있습니다. 짐은 다 내리고 제가 트렁크에 탈 것 같아요.
Алла түсірейін ба?
어씨.
Мына екеуі мына столда. Шай ештеме ішпейсіңдер ме? Ішіп келе жатыр кофе мофе.
Terrible things started happening when you walked away.
드리면 안 되나?
아니야, 하세요, 하세요.
So that's why I stay right here.
잘 나왔다.
'Cause when all of my dreams seem so out of reach, you're crystal clear.
едем бабая.
You don't disappear, baby.
웃고 난리 났어.
야, 다 똑같이 생겼냐?
No. So why would I follow you
되게, 다 식구야.
when you're the only thing unhollowing me?
다 똑같이 생겼어.
And why would I try to hide the truth when I feel so empty without you? It's getting a little bit out of control.
와, 대박입니다. 지금 한 1시간 정도 올라왔는데 해발 2500m 정도 되는 아씨고원이고요.
The way you look so good without And this
아, 그저께 눈이 와가지고 그냥 해발 높은 몽골 같을 거라고 해서 별로 딱히 저는 안 땡겼는데, 아, 확실히 느낌이 다르네요. 오, 날씨도 아주 화창하고 구름 하나 없고. 아, 정말 눈 온 다음날 딱 맞춰서 잘 왔어.
When I feel so empty without you.
저기는 이제 천문대인데 지금은 운영은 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뭘 잔뜩 해놓긴 했어요. 오, 여기도 오토바이를 타는 유목 현지인들이. 말도 타네요. 말은 10분에 2,000텐게, 6,000원이니까 뭐 그렇게 막 싸지는 않은데 뭐 짧게 타기는 좋습니다. 아, 저 이쪽을 이렇게 보면은 영락없이 몽골인데 여기가 확실히 그림이 멋지네요. 저기 밑에서 말을 타고 올라온 건데 올라오는 길은 그나저나 저는 드론을 빌려왔습니다. 오늘 여기 온다고 해서 드론을 빌려왔는데 스마트폰을 차에 두고 내렸어요. <laughs> 컨트롤러를 전혀 쓸 수 없는 상황이라서 그냥 괜히 노가다만 했네. 무겁게 그 팬텀 빌려와서 굉장히 무겁거든요. 근데 찍지도 못하고 무엇이요? 저희가 좀 일찍 오긴 왔나 봐요. 아까 올라가는 차들도 꽤 많았고 이제 좌판도 생기고 사람들이 많이들 보이기 시작합니다. 일단 어서 점심 식사를 하고 이동해야겠죠. 관광버스 두 대가 내리더니 갑자기 중동분들로, 이란 분들 같은데 이란 분들로 추정되는데 우르르 오셨어요. 요즘 인도, 이란 뭐 이쪽에서 많이들 여행을 오신다고 하더라고요. 네, 관광버스가 두 대 나왔죠. 저희 아까 태워주셨던 기사분이 이제 주업을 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식사하시면서. 여기 화장실 앞에 서서 여자분들이 페트병에다가 물을 받아가지고 그 물로 몸을 씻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다 사라졌다. 어디서 몸을 씻고 있는 거야? 어디서 몸을 씻고 있어요?
안에서. 근데 동생 하는 말이 저 목욕탕 안에서 옷 벗어가지고 씻고 닦고 입고 이렇게 하는 거.
화장실 안에서?
네네.
아.
<laughs>
와, 제가 뭐 이슬람에 대해서는 1도 모르지만 뭐 1은 알려나? 뭐 어쨌거나 이거 종교의식 같은데 <laughs> 좀 너무하네요. 민폐를 아주 그냥 뒤에 잔뜩 줄 서 있는데 거기 가서 좁은 화장실에서 물 받아서 옷 벗고 씻고 닦고 다시 입고 좀 이러고 있으니 지금 저희가 출발을 못하고 있거든요. 뭐 민폐도 민폐인데 야, 저희 여자들 저러고 어떻게 사는지 모르겠어요. 그나저나 꼭 저런 걸 해야겠으면은 여행을 오지 말든가, 여행 왔으면 좀 생략을 하든가, 좀 그렇게 하든가, 정말 좀 이렇게 색안경 안 끼고 조금 이렇게 보려고 해도 좀 너무 하는 것 같아요. 이러니 사람들이 이슬람 무슬림 하면은 조금 거부감을 느낄 수밖에 없는 거는 뭐 본인들이 다 그렇게 하는 거니까 그런 거죠 뭐. 그래서 저도 지금 덕분에, 저 여성분들 덕분에 지금 남성 화장실, 여성 화장실 가리지 않고 지금 저러고 있어요. 화장실을 포기하고 지금 출발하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진짜 별. 어쨌거나 저는 화장실을 포기하고 이제 투르겐 폭포로 갑니다. 저건 되나? 하여튼 글로벌합니다. 카자흐스탄 왔더니 이란 분들이 우르르, 이란 분 같아요 아무리 봐도. 아, 참. 생각보다 물살이 세가지고 물소리가 되게 요란하네요. 뭐 시끄럽다기보다는 이런 데 오면 뭐라도 적어가지고 흔적을 남기고 싶은 건 인간의 본성인 것 같습니다. 이 세상에 자기의 흔적을 남기는 가장 좋은 방법은 역시 번식이죠. 아이를 낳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laughs> 한 30분 정도 들어왔더니 이제 슬슬 폭포가 보이려고 하는 것 같고요. 아이고 힘들어, 더워라. 비가 와서 좀 물이 많아진 건가? 물이 많아서 이렇게 된 건가? 그건 모르겠어요. 어쨌든 뭐 딱 30분의 노동의 대가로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딱 적당한 거? 그렇다고 뭐 폭포가 아주 장관이네 뭐 그러기도 뭐하고, 그렇다고 오기 아주 힘들었느니 라고 말하기도 뭐하고. 곰은 어디냐, 곰. 곰 폭포라며.
이게 30m 하는데요.
아,
30m 하는데요.
네 발로 기어 올라가야 되는 코스는 여긴가 보네요. 여기 올라가면 뭐가 있어? 여기 올라가면 뭐가 있어?
곰이요, 곰. 그래서 여기 곰의 폭포라고도 불러요.
그러니까 여기 올라가면 곰이 있다고?
이거 곰 있어요.
<laughs> 아, 가이드가 능청맞게 거짓말을 잘하네. <laughs>
불곰, 진짜 곰 있어요.
올라간다고 100% 확률로 나오는 거야?
네. 여기 불곰이 있으니까 곰의 폭포라고 부르.
아, 저 가이드 저 구라치는 거 <laughs> 맞아.
아니에요. 거짓말했다니까요?
아, 있을 수야 있지만 어떻게 100%로 무조건 볼 수가 있어.
알았어, 그럼 99%.
아, 진짜 가이드 하나 잘 뽑았네. 아, 다행히도 화장실이 한가했네요. <laughs> 아, 이제 투르겐 폭포에서 내려왔고요. 시내로 들어가기 전입니다. 뭐 하루에 봄, 여름, 가을, 겨울을 하루도 아니죠. 반나절 동안 사계절을 다 치르고 온 것 같은 기분? 뭐 그렇습니다. 이제 아씨고원은 9월 중순이면은 뭐 도로가 보셔서 아시겠지만 절에서 못 올라갑니다. 눈 오고 어쩌고 해가지고 아씨고원도 올라갈 날도 얼마 안 남았네요. 그래서 저는 이제 알마티로 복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